그건 어머니 왔다의 싸움이 아니었다. 밝은 조명 아래서 여성은 요 앵터 투성이의 이빨이 거의 없었다게. 우녀의 이름은 제니퍼 레이드 지하격 투기에서 식인자로 불렸다. 서른이 여섯 살의 그녀는 자신을 여자라 고 생각하지 않았다. 맞은편에는
A man trapped in a woman's body.
열여덟 살의 젊은 파이터 카산드라가 서 있었다. 젊은 자신감 고더블유 아체육관에서 남자들과 훈련한 경험이 그녀를 과신하게 만대 울었다. 나이와 외모 때문에 쉽게 이길게 오라 믿었다. 벨이 울리는 순간 제니퍼 는 맹수가 풀려난 듯 돌진해 애쓰다 눈빛은 짐승처럼 번뜩이 었다. 그녀는 카산드라를 케이지에 몰아넣고 몸통에 훅을 날리고 머리에 묵직한 펀치를 꽂았다. 한방아 엠비앙 이 소녀의 자신감을 조금씩 빼앗았다. 관중석이 폭발했다. 오 엔도는 연속이었다. 그러나 카산드라는 쉽게 무너지지 않았다. 입술에서 피가 흘렀지만 짧은 펀치로 반격했다. 잠시나마 전세가 바뀌네 온 듯했지만 제니퍼는 강한 힘으로 몸싸움을 제압하고 팔꿈치로 내려치며 숨을 빼앗았다. 라운드 주 앵판 난타전이 벌어졌다. 카산드라의 왼손 훅이 정확히 들어갔다. 그녀는 전진했지만 머리카락이 얼굴을 가려 시야가 흐려졌다. 아 계속 머리를 쓸어올리며 펀치를 맞았다. 심판이 잠시 경기를 멈추고 링거리 머리카락을 묶어주 는 이상한 순간도 있었다. 싸움은 삼 라운드로 이어졌다. 카산드라는 지쳐 있었지만 끝까지 싸웠디. 아 그러나 제니퍼의 맹공은 멈추지 않았다. 코너에 몰린 카산드라는 기 얼국 방어하지 못했고 심판은 기 경기를 중단했다. 관중은 치 엠엠욱했다. 이빨 없는 베테랑 이절 매운 도전자를 압도한 것이다. 식인자 는 미소도 환호도 없이 조용히 돌아세웠다.